네, 이번에는요, 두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서 쉼표가 있는 리듬꼴 박자치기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요. 교과서 39쪽에 2번 보시면 쉼표가 있는 리듬꼴을 정확하게 연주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리듬꼴, 주요 리듬꼴 한번 칠판에도 그대로 옮겨봤습니다. 선생님이 파란색 글씨로 쓴 거는 우리가 처음 음악 시간 시작할 때 배웠던 코다의 리듬 음절에 따른 리듬 읽는 법일 뿐이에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타타타타타타타 타가 아니라 뭐 아, 뭐 다, 뭐 아무거나 그냥 사용할 수 있지만 발음하기 편하고 길이에 우리가 길이의 정도, 길고 짧고 음을 길게 소리 내는지 짧게 소리 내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하나의 그냥 어떤 어절, 소리 그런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미리 이제 코다이라는 음악 이론 학자가 만들어 놓은 그냥 이걸 빌려서 쓰는 것 뿐이니까 그렇게 크게 의미 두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코다의 리듬 음절이 리듬의 그 변화, 길이 변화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쉼표에 대한 리듬 음절은 따로 나와 있지가 않아요. 보통 이제 음표 음표 사이에 많이 들어가는 쉼표들은 4분 쉼표, 8분 쉼표 정도기 때문에 얘는 쉼, 쉬 또는 음, 으 이 정도로 표현을 하지만 뭐 2분 쉼표, 4분 쉼표 이런 것, 온 쉼표 이런 것들은 한 마디를 통째로 쉬거나 거의 절반에 가깝게 길게 쉬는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우리가 소리를 내서 표기하는 게 큰 의미를 두지 않아서 없거든요, 따로. 그래서 요거는 비워놨는데 여러분이 그냥 속으로 아니면 선생님이 이렇게 박수로 치는 것으로 들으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리듬 음절 한번 읽어보면요. 4분의 4박자니까 기본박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럼 하나, 둘, 셋, 넷 쉼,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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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쉼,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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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이렇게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쉼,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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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이게 어느 부분에 나와있는지 한번 여러분이 찾아볼게요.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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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보시면 네, 세 번째 마디에, 아니 세 번째 줄에 반복되어 있네요. 내 어릴 적 꿈은 쉬고 노란 풍선을 타고 쉬고 내 어릴 적 꿈은, 이거는 타예요. 내 어릴 적 꿈은 쉬고 이렇게인데 두 번째는요. 노란 풍선을 타고 해서 내에 해당하는 4분음표를 8분음표 두 개로 나눠서 썼어요. 노란 두 음절을 썼지만 어쨌든 리듬꼴은 매우 비슷하죠. 처음에 한 박을 쉬고 들어간다는 거.
쉼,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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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두 번째 리듬꼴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기본반 하나, 둘, 셋, 넷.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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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티, 티, 쉼. 하나, 둘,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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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티, 티, 쉼. 하나, 둘, 쉬, 티. 얘 두 개가 4분음표 하나에 들어간 거죠. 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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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티, 티, 쉼. 타, 타, 티, 티, 쉼. 얘는 어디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보시면 네, 네 번째 줄에 바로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여긴가요? 응? 타, 타, 티, 티, 쉼. 어디 있을까요? 타, 타, 티, 티, 쉼은 아, 여기 두 번째, 네 번째 줄 끝부분에 있네요. 선생님이 앞부분 헷갈렸어요. 나르는 사람 이거 아니죠? 하지만 괴로울 땐 여기에요. 하나, 둘, 쿵. 하지만 괴로울 땐 요 부분. 하나, 둘, 쿵. 하지만 괴로울 땐 요거죠. 티티티 타타 티티 쉼. 하지만 괴로울 땐 이렇게 리듬꼴을 살려서 여러분이 연주하거나 노래 부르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입으로 여러분 같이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 리듬꼴 준비 시작. 쉼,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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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아, 쉼. 두 번째 리듬꼴 하나, 둘, 시작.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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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티, 티, 쉼. 이렇게 두 가지 4분의 4박자 풍선에 사용된 리듬꼴들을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